이거 소리가 다 밀잖아 근데.
경철이한테 아이스크림 먹일게요. 아.
야, 그만 먹어라. 그만 먹어라. 말이 잠자리는 편안하신가요?
네, 아주 좋습니다. 정말 편. 아. 이렇게 해서.
반장으로서 체육관에 오줌을 싸는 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죠?
근데 그것도 맞긴 해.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손가락만 남았는데?
바보. 우린 바보.
오늘 하루도
제2의
2만 원만 까주시겠어요?
이거 달라고.